MAT 연동 코드 만들기 기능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사전에 반드시 픽셀이나 SDK 고유 코드로 대체해 주셔야 됩니다. 광고 그룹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소재 또한 동일하게 복사할 수가 있게 개편이 되어서 조금 더 세팅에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카카오 모먼트 플랫폼 개편 미리 보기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해당 강의는 이미 카카오 모먼트 공지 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전달드릴 모든 내용의 경우 현재 카카오 모먼트에서 개편 완료되어 적용되고 있다는 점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캠페인 만들기 단 내에서 개편 사항입니다. 기존 캠페인 만들기 내에서 다음 쇼핑과 동영상이 추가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그에 따라서 광고 목표 또한 조회가 추가되어 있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다양한 목표를 구성할 수 있으며 각 캠페인당 유형과 목표는 한 개씩 설정 가능합니다. 다음 쇼핑의 경우에는 기존의 대행권이 카카오 모먼트뿐만 아니라 카카오 쇼핑에도 권한이 있어야 세팅이 가능했지만 22일 이후부터는 그런 권한 없이 카카오 모먼트만 권한이 있다면 세팅이 가능한 부분으로 개편되었으며 다음 쇼핑의 경우 다음 지면에 방문하는 소비자들에게 쇼핑몰의 방문을 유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목표와 유형이 있지만 해당 유형과 목표를 모두 조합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각 광고 유형별로 선택 가능한 목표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목표를 집행하실 수 없는 경우가 있어 어떤 조합이 각 유형별로 가능한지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즈보드와 디스플레이의 경우 방문과 전환 유형 목표로 진행 가능하며 카카오톡 채널과 다음 쇼핑의 경우는 도달, 동영상의 경우 조회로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캠페인 설정단의 개편입니다. 먼저 광고 목표 대상의 경우 픽셀과 카카오톡 채널이 제공되며 선택한 광고 유형과 목표에 따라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유형과 목표처럼 캠페인당 광고 목표도 각 캠페인당 한 개씩 설정 가능한 점을 명시해 주셔야 되고, 먼저 픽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픽셀의 경우 수집된 지표를 기반으로 광고를 최적화할 수 있으며 기존과 달리 직접 생성 및 소유권 이전을 받은 개수가 한정되는 점, 또한 광고 계정에 연동할 수 있는 개수 또한 100개로 제한이 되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로 설정할 경우에는 계정에 연계되어 있는 채널 중에 하나를 선택이 가능하며 디스플레이와 전환 조합에서는 채널 친구 추가가 제공되며 카카오톡 채널 도달 조합에서는 채널 메시지 발송이 제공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식으로 광고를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앞서 목표의 유형을 설정하시는 것을 수정을 해주셔야 되고, 내가 만약 채널 메시지 발송이 목적임에도 불구하고 디스플레이와 전환 조합을 진행할 경우에는 채널 친구 추가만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해 주셔야 되고, 카카오톡 채널을 설정할 경우에는 별도의 전환 추적 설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환 추적이 안 된다는 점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달과 목표와 채널에 따라서 전환 추적에 대해서 꼭 진행을 해야 되는지 진행이 안 되는지 그리고 선택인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에 따른 것은 해당 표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의 경우 앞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별도의 전환 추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설정이 진행되지 않으며 다음 쇼핑과 디스플레이는 선택이 가능하고 비즈보드와 디스플레이의 경우 필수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인 방문의 경우에만 선택 사항이기 때문에 보통은 픽셀을 다 설정한 다음에 진행하시는 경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그룹 만들기 내에서 전달드릴 변동사항입니다. MAT 연동 코드 만들기 기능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사전에 반드시 픽셀이나 SDK 고유 코드로 대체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카카오톡 채널 도달 캠페인 내에서 광고 그룹 픽셀, SDK targeting 옵션이 제공됩니다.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 발송을 위해 생성된 광고 그룹에서 픽셀, SDK targeting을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제공되기 때문에 자세하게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다음 쇼핑 도달에서도 전체 광고 계정에서 구매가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었다는 점은 앞서 설명드린 부분과 동일합니다. 또한 기존의 광고성 메시지 발송의 경우 제한 시간이 변동되었다는 점이 확인이 가능한데 해당 부분은 가장 늦게 발송할 수 있는 시간이 8시 50분 오후 시간대로 변경되었습니다. 해당 부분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서 가이드하고 있는 21시까지 광고성 메시지를 발송할 수 있도록 시간대가 연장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늦은 시간에 발송할 수 있는 점 확인 가능하며, 다음은 가장 많이 진행하고 있을 수 있는 키워드 타겟팅이 현재 지원 종료될 예정이고 현재 22일 기준으로 종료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키워드 타겟팅을 진행하고 있는 캠페인은 한 번씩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캠페인 및 그룹 만들기의 새로운 개편 사항입니다. 캠페인과 그룹 전략을 동시에 설정할 수 있게 변동되었기 때문에 빠르게 만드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룹은 동시 5개까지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룹 만들기 하단 플러스 표시를 통해 광고 그룹을 추가로 쉽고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미 만든 광고 그룹을 복사할 수가 있어서 좀 더 쉽고 편리한 그룹을 만드는 것이 가능해졌고, 광고 그룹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소재 또한 동일하게 복사할 수가 있게 개편이 되어서 기존에 새로 생성하실 때마다 신규로 등록을 해야 됐다는 귀찮은 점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게 되어 조금 더 세팅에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소재 단위 내에서 메시지 유형의 복사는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메시지 관련 광고 집행하는 그룹의 경우는 별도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소재단의 변동 사항입니다. 소재단에서 등록할 수 있는 소재는 이미지 기준으로 네이티브, 배너, 이미지 박스가 있고 이미지 박스의 경우 다음 쇼핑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영상, 메시지 형태 소재가 있으며 각 형태마다 진행하거나 아니면 디자인의 경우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재 유형별 탭 이동이 필요가 없이 한 화면에서 소재 유형 확인 및 선택, 구성 요소 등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등록 가능한 기존 소재를 자동으로 불러와 소재 만들기가 더욱 간편해졌으며 캠페인과 광고 그룹 설정에 따라서 광고 유형별 등록 가능한 소재 형태 제공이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소재가 등록이 되지 않는다면 내가 설정한 캠페인이나 광고 그룹 설정이 다른 것은 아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시보드 내 개편 사항입니다. 대시보드에서 손쉽게 이미 생성된 광고 그룹을 복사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타겟 소재 구성이 동일한 광고 그룹의 빠른 등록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동일 그룹 내에서 다른 소재를 등록하기 위해 그룹 복사하는 경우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는 점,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메시지 소재는 제외된다는 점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현재 그룹 복사가 가능한 하위 그룹 목표는 방문과 전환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맞춤 보고서 개편 내용입니다. 맞춤 보고서는 광고 내의 현황을 조금 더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개편이 되었으며 광고 계정, 캠페인, 광고 그룹 등 원하는 단위별로 지표를 확인해 운영하여 전략을 고도화할 수 있도록 개편되었습니다. 새로운 맞춤 보고서는 지표 성격별 실적, 전환, 소재로 분류되어 내 광고의 성과 데이터 확인을 위한 맞춤형 지표를 선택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기존과 다르게 조금 더 세밀한 성과 분석을 지원하고자 신규 항목이 몇 가지 더 추가되었으며 소재의 유형 메시지 그리고 데이터의 유형, 목표 정보를 추가로 같이 제공하여 데이터 확인 시 유형, 목표 확인 분석이 용이해졌습니다. 상태 필터 또한 디스플레이 외에도 모든 광고, 메시지 광고를 포함한 모든 광고에 모두 제공되도록 개선되었고, 분석 데이터 내 디바이스 및 게재지면 지표 추가, 그리고 분석 데이터 내 사이즈 지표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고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카카오 모먼트는 4월 초부터 개편이 진행되었고 지금도 키워드 타겟팅 제외와 같은 다양한 개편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편이 진행될 때 수정사항에 따라서 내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광고가 종료되는 경우도 있고 잠시 운영 중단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늘 공지사항을 참고하여 내가 운영하고 있는 광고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는 것이 필수로 필요하며, 지금과 같이 또 전체적인 대대적인 개편이 있을 경우에는 내용 정리하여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